이 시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했던, 듣고 싶었던 이 가수들과 연예인들의 축하 무대 음악회에서 맨 먼저 여러분들을 모시는 이분을 도대체 뭐라고 소개를 할까요? 탤런트로 소개할까요? 가수로 소개할까요? 개그우먼으로 소개할까요? 하여튼 요즘 저하고 스캔들 때문에 굉장히 곤혹을 치렀죠. 네, 장동건 이런 친구만 스캔들이 있는 게 아니고 저 같은 사람도 스캔들이 있다는 거. 그 스캔들의 주인공 미녀 탤런트 전원주 양을 소개합니다. 어서 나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아이고, 옳지. 아, 어서. 아유, 어쩌면 인사 말씀부터 어서. 여보, 여보, 자기야.
예, 아유 정말 아까 소개를 했는데 내가 너무 뻔뻔해요. 이 얼굴로 또 노래를 한다고 내가 까불고 다니니까 미안하고요. 그래도 여러분이 불러주실 때 오면 반갑고 정말 오늘은 정말 과메기 축제죠. 전원주 큰 웃음이 어디서 나오는 줄 아십니까? 맞습니다. 과메기 계속 들어보세요. 기운이 펄펄 납니다.
내가 요즘 힘이 없는 이유가 과메기를 작년에 먹고 금년에 못 먹어서 요 모양 요 꼴로 됐어.
먹어요. 먹으면 건강해져요. 이건 아니 정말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그냥 올라가려다가 과메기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여기서 자고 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디 모텔 좀 싼 데 좀 가르쳐주세요.
내가 잡아놨어.
<laughs> 네, 고맙습니다.
508호야, 508호. 연락하지 말아요.
네, 알겠습니다.
귀찮으니까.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전원주 언니 노래 한 곡 일발장진 음악 주세요. 아하, 어이구, 여기도 어머 세상에. 이쪽도 인사드려야 돼. 인사 잘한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보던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전원주 씨, 전원주 씨 전성무용단들 대단하십니다. 짜라라라 짜짜라 짜라 짜라 난리다 난리야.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도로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이야, 세상에. 야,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라고 그러니까 그 노래 가사가 그렇게 슬픈 거야. 밤이 깊은 구룡포에서 그랬으면 얼마나 난리가 났을 거야. 여보 그러면서 쫙 와서 품에 안기면 어머, 내 가슴에 안기는 게 아니라 어쩌면 이렇게 송해 선생하고 그렇게 딱 맞아. 가장 결혼했지. 날 놔두고.
짧은 거끼리 했어요.
이야, 근데 송 선생님하고 그 가상결혼이지만 정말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
송해 선생님이 절 좋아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쳐다보지 않고 내려다보는 맛이 있어야 된대요, 남자들은요. 근데 나는 내려다보잖아요. 그러니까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게 말이에요. 어머,
용식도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좋잖아.
그 아래 공기가 어때? 괜찮아?
쌀쌀해요.
<laughs> 아유, 그래도 우리 전원주 언니가 나오니까 무용단 뭐 이렇게 합창단이 한 열대 명이 나와서 같이 흔드니까 그래도 분위기 괜찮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에?
나는 정말이야 이 맛에 살아요. 정말 저도 연예인이 멋있는 거 같지만 힘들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지금 연예인으로 나간다고 그러니까 거울을 내 앞에다 들이대더니 이년아 양심 있어봐라.
그렇지.
그나짝으로 네가 무슨 연예인? 맞습니다. 들어가서 제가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쁜 아이는 연기를 개판으로 못해도 돈을 더 줘요. 나는 공부도 할 만큼 했고 연기를 잘하지만 생긴 게 이 모양이란 매일 앞치마만 두르고 마님 마님 그거를 30년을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날 이렇게 좋은 날이 생기고 여러분 딴 거 없습니다. 과메기 많이 잡수시고 많이 웃으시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래도 솔직한 얘기로 전원주 씨 얼굴 보고 너는 아무리 뭐 연기를 잘해도 너는 그 얼굴 가지고 뭐가 되겠느냐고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 이 전원주 언니, 아이고 얼굴이 그렇구나. 그래. 하여튼 그래도 대한민국의 시어머니 역할은 또 전원주 언니가 최고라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맞아. 아이고. 우리 어머니들은 위대한 사람이에요. 아무리 남자들이 잘나고 출세하고 재벌이고 뭐 어쩌고 까불지만 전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거야. 10달 동안 뱃속에다가 집어넣어놓고서 이거를 태교하면서 키우느라고 얼마나 고생했어. 배 나오고 임신한 어머니의 심정을 남자들은 몰라. 나만 알아. 임산부의 그 고통을 나만 알아.
아니, 알아야 됩니다.
나도 어저께부터 지금 입덧 하더라고.
<laughs> 우리 어머님이 내 혼 대사가 옛날에 생각나.
입덧.
내가 막내 동생이 미국에서 와서 오늘 여기 구경하려고 데려왔는데요. 걔 어머니가 이제 걔 낳을 때 저도 집에서 산파 받아가지고 했는데 어머님이 아버지를 때리면서 이놈의 영감아 재미는 같이 보고 고생은 왜 나 혼자 하냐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진짜 여자가 힘듭니다.
하여튼 전원주 씨의 멋진 연기를 노래를 기대하면서 두 번째 앵콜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떤 걸로 갈까?
모종의 세월호
아, 모종의 세월. 좋다 이거. 자.
어머니를 많이 생각하십시오. 살아계실 때 잘하십시오. 나중에 후회하지 마십시오.
동지섣달 긴긴 밤이 짧기만 한 것은 언제나 분주한 어머니 마음, 흰머리 잔주름이 늘어만 가시는데 한없이 이어지는 모정의 세월. 하지만은 나무에 바람이 일듯 어머니 가슴에는 물결만 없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많이 웃으시고 기분 좋은 것만 생각하시고 기분 나쁜 거 빨리 잊어버리십시오. 길고 긴 여름날이 짧기만 한 것은 근심으로 지새우는 어머니 마음, 정성으로 기른 자식 모두들 가버려도 근심으로 얼룩지는 모정의 세월. 하지만은 나무에 바람이 일듯 어머니 가슴에는 물결만 없네.
아유, 자기야, 수고했어. 집에 보일러 켜놔. 알았어. 지금도 전원주 씨의 나이를 정확하게 아는 분이 없어요. 왜? 힘이 넘치고 의욕이 넘치고 누구나가 다 한 가지씩 걱정은 있지만 그냥 시간이 지나면 해결된다. 긍정적으로 사시는 분이에요. 전원주 씨의 건강을 위해서, 멋진 연기를 위해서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어요. 옳지. 올라와서 인사하고. 옳지, 옳지. 그래, 그래. 여보, 아니, 그래. 에.